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농작물 재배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농작물을 잘 재배하기 위해서 적절한 토지가 필요합니다. 피에이치, 유기물 함량, 배수 상태, 기후와 일조량 등이 농작물 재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농작물 재배를 위한 씨앗 혹은 묘목은 필수적입니다. 좋은 씨앗, 씨앗은 발화율이 높고 병충해에 강한 씨앗입니다. 또한 씨앗보다 묘목을 심어 재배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농작물도 있습니다. 농작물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미네랄과 영양제, 비료 등을 공급해야 합니다. 또한 농작물에 필요한 적절한 물을 공급하는 물 공급을 위한 스프링클러 및 물 저장 장치 등도 필요합니다. 또한 토지와 농작물 관리를 위한 도구로 삽, 괭이, 쟁이 등과 같은 도구들이 필요하며 트랙터, 경운기, 수확기 등 큰 규모의 농작물 재배를 위한 기계 장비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농작물 재배를 위해서 작물에 대한 깊은 이해와 최신 농업 기술에 대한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전체적인 농작물 재배에 대한 계획과 관리, 운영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농작물 재배 시 선택하는 씨앗은 종류와 품종, 환경적 요인 등에 따라 열매를 맺는 수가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옥수수 한 개의 씨앗에서 보통 열두 개의 옥수수 열매 이삭을 맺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을 위해서 한 개에서 두 개의 이삭을 수확합니다. 하나의 이삭은 육백 개에서 팔백 개의 옥수수 알갱이를 생산합니다. 따라서 한 개의 옥수수 씨앗으로 약 육백 개에서 천육백 개의 옥수수 알갱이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경우 한 개의 토마토 씨앗에서 보통 이십 개에서 삼십 개의 토마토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벼의 경우 한 포기에 열 개에서 스무 개의 이삭이 달립니다. 재배 환경, 벼의 품종, 재배 밀도, 영양 상태지만 다르지만 각 이삭에 약 오십 개에서 백오십 개의 나랄이 달리기 때문에 한 포기의 벼에서 수백 개의 나랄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알의 밀 씨앗은 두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이삭을 맺을 수 있으며 각 이삭에는 오십 개에서 칠십 개의 밀알을 맺힙니다. 평균적으로 백 개에서 이백 개의 밀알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의 경우 한 개의 씨앗에서 하나의 큰 해바라기 꽃을 피우게 되고 이 꽃은 수백에서 수천 개의 해바라기 씨앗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 해바라기 꽃에서 약 천 개에서 이천 개의 씨앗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모든 씨앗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싹이 나와서 이삭을 맺도록 마치 죽는 것처럼 변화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마치 씨앗이 죽는 것처럼 비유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If it dies, it produces many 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온 사람들 중에 헬라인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헬라인은 태생이 헬라인이고 그들이 개종하고 유대교에 들어왔던 자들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예배하러 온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습니다. 이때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것은 앞으로 무수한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빌립에게 청합니다. 특별히 빌립을 소개하면서 갈릴리 벳새다 사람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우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라는 이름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이것은 빌립이 아마도 헬라어를 잘했거나 그의 고향 벳새다가 헬라인들이 많이 거주한 곳이기 때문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빌립이 안드레에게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어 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께서 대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인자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소개할 때 인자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인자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Son of Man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에서도 자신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인자는 분명히 사람의 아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인간의 아들로 겸손하게 태어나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아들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개인적인 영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구원, 그 역사의 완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구원에 대한 갈증으로 찾아온 헬라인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아마도 헬라인 몇은 예수를 배우면 예수님에게 당연히 영광을 돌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이방인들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아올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후에야 실현되는 역사이기 때문에 이제 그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셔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복음 전파의 원리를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특별히 십이 장 앞절에서 예수님의 영광에 대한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마리아가 예수님께 기름을 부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에 무리들이 그를 왕으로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이제 헬라인 몇이 예수님을 뵙고 영화롭게 하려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영광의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실 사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밀알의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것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많은 이방인들이 천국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것을 비유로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에 기록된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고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게 되는 예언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적 희생으로 인하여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인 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는 자들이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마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희생의 원리는 일반 사회에도 적용됩니다. 또한 이 희생의 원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들에게 지켜야 할 원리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즉, 믿는 자들은 자기 자신을 거부하고 그리스도만을 따라가야 하며 죽음과 같은 영적인 희생을 치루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믿는 자들은 자신을 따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가야 합니다. 또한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자기 힘으로 자기 생명을 구원하려는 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십니다. 자신의 노력과 선행, 구제로 구원을 이루고자 한다면 그것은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 생명의 구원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모두 생명을 잃게 됩니다. 따라서 마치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듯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따라야만 구원을 얻는다는 원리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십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곳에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귀히 여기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신자가 되는 원리입니다. 즉 사람이 자기 생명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예수님이 있는 곳에 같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어도 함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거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귀하게 사랑을 베푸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신앙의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르는 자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에 함께 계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사랑을 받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입니다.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예수님께서 인간적으로 매우 힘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심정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괴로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으로 인하여 앞으로 있을 십자가에서 죽음을 느끼시고 하신 탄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죄로 인하여 어두워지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아무 죄도 없지만 구원의 때를 위하여 오셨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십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죽음의 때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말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라고 말합니다. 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대답하십니다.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들과 말씀을 통해서 영화롭게 하셨으며 앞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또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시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전문 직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사역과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도록 힘쓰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의 대화에 대해서 곁에 있던 사람들의 반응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사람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도다고 하니 천둥이 울렸다고 합니다. 천사가 말하였다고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나타난 계시의 말씀을 그들은 알 수 없었습니다. 당연히 무슨 말인지 깨달지 못했습니다. 자연현상처럼 마치 천둥이 친 것 같은 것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것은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에게 임했던 하늘의 소리처럼 바울과 동행했던 사람들은 듣지 또 알지도 못했습니다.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소리가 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 모든 사람, 모든 인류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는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믿는 자들에 대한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천둥과 같은 소리는 인간들에게 놀라운 경이감을 가지게 합니다. 때로는 자연의 급격한 변화와 이상 현상은 사람들로 하여금 신앙을 가지게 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된 것처럼 시대를 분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시대에 맞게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시길 축원드립니다. 다양한 방법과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과 부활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에서 여러분도 함께 계시길 축원드립니다. 믿는 자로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사랑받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얻는 때가 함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직장을 통해서, 우리의 사역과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믿는 자로서 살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주여 세 번 크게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로 하여금 믿는 자가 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구원의 메시지라서 복음의 메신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죽으심에 우리가 동참하고 고난을 이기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주시는 믿는 자의 삶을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자가 되겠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에도 우리도 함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의 직업과 전문 분야를 통해서, 우리의 사역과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된 것처럼 시대를 분별하겠습니다. 시대에 맞게 다양한 방법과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전하는 복음에 충실하겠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